내가 화를 내면 호랑이 호호와 고통 감지기계. 옛날 옛날 숲속 작은 마을에 호랑이 호호가 살고 있었습니다. 호호는 힘이 세고 용감한 호랑이였지만 가끔 화가 나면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곤 했습니다. 화가 나면 친구들을 깨물기도 하고 놀다가 갑자기 짜증을 내는 바람에 마을 사람들이 걱정이 많았습니다. 호호가 화를 내면 너무 아파. 작은 다람쥐 토토는 속상한 얼굴로 말했어요. 호호가 그렇게 자주 화를 내면 우리도 같이 놀기 어려워요. 여우 유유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했답니다. 호호는 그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화가 나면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호호가 어떻게 하면 친구들을 아프게 하지 않게 될지 고민을 했어요. 그때 마을의 과학자이자 박사인 박 박사가 새로운 기계를 발명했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이건 고통감지기계입니다. 박사는 자랑스럽게 기계를 소개했어요. 이 기계는 사람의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줘요. 호호가 화를 내면 그 화가 친구들에게 미치는 감정도 호호도 바로 느끼게 될 거예요. 그리고 호호가 화를 내면 친구들이 느끼는 고통도 호호가 직접 경험할 수 있답니다. 호호는 기계를 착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박 박사는 호호에게 기계를 착용시켜 주었고, 기계는 호호의 몸에 딱 맞게 장착되었습니다. 기계는 호호가 화를 내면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을 호호에게 전달하고, 호호가 친구들을 깨물면 그 고통을 호호가 직접 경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호호는 토토와 유유와 함께 숲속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나무를 타고 풀밭에서 뛰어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나 갑자기 호호의 기분이 이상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는데 유유가 나무를 탈 때 자꾸 미끄러지며 호호의 발을 밟았어요. 미안해. 내가 좀 세게 밟았지? 유유가 사과했지만 호호는 그 작은 실수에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호호는 아무 말 없이 숲속을 뛰어다니던 중에 결국 화가 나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유유! 내 발을 밟으면 얼마나 내가 아픈걸? 호호가 짜증 섞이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호호는 갑자기 기계에서 전달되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기계가 호호에게 불안과 슬픔을 동시에 전달해 줬어요. 아, 이게 유유가 느끼는 감정이구나. 유유가 나 때문에 불편하고 슬프다는 걸 내가 몰랐어. 왜 그걸 못 느꼈지? 그 순간 호호는 또 다른 감정을 느꼈습니다. 유유가 자신을 보고 슬퍼하고 불안해하는 것 외에도 유유가 겪는 고통을 똑같이 경험하게 되었어요. 기계는 호호가 유유가 느끼는 고통을 그대로 전달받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호호는 그 고통에 몸을 움켜잡으며 아야! 하고 외쳤습니다. 이게 내가 친구에게 준 고통이구나. 호호는 아픔에 찡그리며 말했어요. 미안해. 내가 너를 이렇게 아프게 했다는 걸 몰랐어. 다음 날 호호는 토토와 놀고 있었어요. 호호는 여전히 기계 덕분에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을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놀고 있었지만 또 다른 일이 생겼어요. 이번엔 토토가 호호의 장난감을 실수로 부수게 되었답니다. 아, 왜 내 장난감을 부쉈어? 내 장난감을 부수면 내가 얼마나 속상한데. 토토가 당황하며 미안해, 내가 실수로 라고 말했지만 호호는 화를 참을 수가 없고 토토를 깨물어 버렸습니다. 토토는 고통에 몸을 움켜잡으며 소리쳤습니다. 그 순간 호호는 기계가 전해주는 고통을 그대로 느꼈어요. 호호는 정말로 친구에게 상처를 준 것처럼 심한 아픔을 느꼈답니다. 호호는 갑자기 몸을 움켜잡으며 아! 외쳤습니다. 이게 내가 깨물었을 때 친구들이 아픈 느낌이구나. 내가 너를 이렇게 아프게 했다는 걸 몰랐어. 정말 미안해. 토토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호호야, 내가 실수로 부숴서 미안해.
하지만 깨물 때는 너무 아팠어. 호호는 깊이 반성하며 호호 자신이 화를 내거나 깨물었을 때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과 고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그리고 그 덕분에 호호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얼마나 큰 실수인지를 깨닫게 되었답니다. 그 후로 호호는 화가 나더라도 기계 덕분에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차근차근 알아가고 배웠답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를 배려하며 살게 되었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호호를 두려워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호랑이 호호는 착한 친구지만 화가 났을 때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친구들에게 무조건 화를 내거나 깨물어서 마을 사람들이 호호를 피하게 되었어요.
꿈꾸는 이야기 숲 살며시 눈을 감아요. 속삭이는 별빛 아래 이야기가 열려요.
하지만 감정을 느끼는 기계를 착용하고 자신이 화를 냈을 때 아니면 깨물었을 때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과 고통을 그대로 알게 되었답니다.
꿈이 피어나는 숲 모두 모여 함께해요. 꿈꾸는 이야기 숲 우리 함께 떠나요.
그 후로 토토는 서로를 배려하고 화가 나도 잘 설명을 하거나 깨물지 않게 되는 바람직한 친구가 되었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친구들이랑 놀 때 화가 나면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이, 아, 친구들이 여러분들에게 화를 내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드나요? 꿈꾸는 이야기 숲 친구들, 다음에도 즐겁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
꿈꾸는 이야기 숲 살며시 눈을 감아요. 속삭이는 별빛 아래 이야기가 열려요. 꿈이 피어나는 숲 모두 모여 함께해요. 꿈꾸는 이야기 숲 우리 함께 떠나요.